네, 부시 전 대통령부터 시작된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미 수많은 미국인들이 이 전쟁으로 사망했고 또 수많은 미국인들이 아직까지 현지에 주둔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프가니스탄 영토의 절반을 장악한 탈레반 측에서요, 오는 4월까지 현지 주둔 미군의 절반이 철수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관련 소식 좀 정리해드립니다. 네, 현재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아프간 정파회의에 참석 중인 탈레반 측이 미군 철수 작업은 이미 시작됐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미군의 철수는 2월 1일부터 시작됐고 오는 4월 말까지 진행된다고 밝힌 것입니다. 현재 아프간에 주둔 중인 미군 수는 약 14,000여 명에 달합니다. 탈레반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오는 4월까지 아프간 주둔 미군 중 약 7,000명가량이 철수하게 됩니다. 현재 이에 대해 미국은 공식 입장을 내놓진 않았습니다. 다만 TRUMP 대통령이 어제 국정연설을 통해 구체적인 미군 감축 일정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대테러 병력 외 다른 주둔군을 철수시킬 가능성은 공식적으로 표명했습니다. 한편 이미 지난달 하순경 아프간 현지 주둔 외국군을 18개월 이내 모두 철수시킨다는 평화협정 초안이 마련됐다는 보도도 나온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정부는 지난 2015년 아프가니스탄 전 국토의 72%에 달했던 아프간 정부 장악 지역의 비중이 최근 56%로 떨어졌다고 설명했지만 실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역은 40%에 못 미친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